제 아이엘츠 점수는요, 제가 여기에서 발이 묶였었는데 그 돈을 주고 다시 보고 싶지가 않은 거예요. 안녕하세요 여러분, 린다입니다. 오늘은 아이엘츠 시험에 대해서 간단히 소개하고 제 아이엘츠 점수를 공개해드리면서 전략에 대해서 몇 가지 조언을 해드리려고 해요. 물론 저보다 높은 점수를 가지고 계신 분도 너무 많겠지만 제 점수가 대학원 지원에는, 대학원을 지원하기에는 충분한 점수거든요. 딱 커트라인이라고 할 수 있는데 이게 지원 자격이지 점수가 더 높다고 해서 합격률이 높아지는 거는 아니기 때문에 제가 오늘 드리는 말씀이 이제 좀 단기간에 아이엘츠를 취득을 해서 어, 대학원 입학 요건을 충족시키고 싶으신 분들에게 유용했으면 좋겠습니다. 먼저 아이엘츠는 영국 문화원, 케임브리지 대학교, 호주의 아이디피 에듀케이션에 의해서 공동 개발, 관리, 운영되는 영국식 영어 능력 시험이에요. 영국에 가는 다양한 목적이 있잖아요. 그런데 그 목적에 따라서 봐야 되는 시험의 종류가 조금씩 달라요. General이 좀 더 실용적인 영어들을 테스트한다면 academic은 말 그대로 유학 목적이기 때문에 조금 더 학문적인 용어와 주제들이 많이 다뤄져요. 둘 다 reading, listening, writing, speaking으로 이루어져 있고 listening이랑 speaking은 general과 academic이 동일하게 진행이 되지만 reading과 writing이 academic의 난이도가 좀 더 높아요. 토플이랑 얼핏 비슷해 보이지만 독특한 점은 speaking이 이제 이렇게 컴퓨터랑 얘기하는 게 아니라 면대면으로 일 대일로 면접관이랑 같이 진행이 돼요. 실제 사람이랑. 그래서 이때 시험, 시험관이 실시간으로 채, 채점을 하기도 하는데 녹음도 같이 해서 나중에 이제 다시 들으면서 수정을 하기도 한다고 해요, 점수를. 이거는 재채점할 겨-, 경우를 대비한 거기도 한데 이 부분에 대해서는 좀 나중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점수는 이게 점수 방식은 어떻게 되냐면요. 총 일 점 영에서 구 점 영까지 점수가 이루어져 있어요. 영 점 오 점 단위로 채점이 되고요. 당연히 일 점 영이 가장 낮고 구 점 영이 가장 높은 점수예요. 어, 구 점 영은 거의 뭐 현지인들도 받기 어려운 점수라고 들었습니다. 뭐 가끔씩 해커스 일타 강사들 분은, 강사분들은 이제 좀 이렇게 <laughs> 주기적으로, 어, 요즘 트렌드도 알아야 되고 하니, 하시니까 이제 계속 보시면서 이제 구 점 영을 맞으시는 분들도 계시다고 해요. 그런데 아무튼 받기 되게 어려운 점수고요. 응시료는 무려 이십육만 원입니다. 그래서 더욱더 목적에 맞는 시험을 잘 선택해서 보셔야 되는데요. 그리고 아이엘츠를 보시기 전에 가장 필수적으로 확인하셔야 되는 점이 바로 이천십오 년부터 새로 생긴 유케이브이아이 아이엘츠입니다. 유케이브이아이는 이천십오 년 사월에 처음 시행이 돼가지고 십육 년에 비자법이 강화되면서 입학하고자 하는 학교의 모집 요강에 따라서 이제 내야 되는 경우도 점점 생겨났다고 하는데요.
이게 무슨 차이냐면 일단 유케이브이아이가 응시료가 좀 더 비싸고요. 시험의 전 과정이 녹화가 되기 때문에 이제 나중에 감독관님이 한 번씩 더 처음부터 끝까지 다 돌려본다고 합니다. 컨닝 여부를 감시하기 위해서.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일반 아이엘츠도 되게 엄격하게 진행하던데 굳이 영국 석사가 아닌 학부 입학을, 그러니까 대학교를 입학 준비 중이시거나 석사를 지원을 하시는데 석사 전에 pre-master나 pre-sessional이라고 이제 조금 영어 실력이 약간 아이엘츠 영 점 오 점이 모자르신 그런 분들을 위해서 이제 진행되는 코스들이 있어요. Pre-sessional이라는 거는 이제 한 육 주 내지는 십 주, 조금 더 길게 뭐 두 달 전에 입국을 해서 어, 그 학교가 제공하는 그런 영어 과정을 듣고 이수를 하고 거기에서 진행되는 영어 시험에 패스, 패스를 하면 이제 약간 조건부 입학 같은 거죠. 그 학교에 입학을 할 수 있도록 해- 하는 제도예요. 되게 좋은 제도긴 한데 이제 이런 과정을 준비하시는 분들이라면 무조건 유케이브이아이로 보시는 거를 추천드려요. 몇 년 전에는 어땠을지 모르지만 지금은 정말 이 유케이브이아이가 아니라는 이유로 인정 자체를 안 해주시는 경우가 되게 많다고 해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몇만 원 조금 더 들어가긴 하지만 유케이브이아이로 애초부터 보시는 거를 추천드립니다. 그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돈이 덜 들어가는 방법일 거예요. 만약에 앞서 말씀드린 경우에 해당되지 않고 나는 이미 아이엘츠 academic 성적을 가지고 있다, 내지는 general 성적을 가지고 있다 하시면 지원하시고자 하는 학교 홈페이지에 가셔서 확인해보시면 다 나와요. 그래서 거기에도 없으면 입학처에 직접 메일을 보내세요. 유케이브이만 인정해주느냐, 아니면 일반 아이엘츠 성적을 내가 가지고 있고 이 점수를 충족을 하는데 내가 이걸 유케이브이아이로 다시 봐야 하느냐, 이거를 다시 한번 물어보는 게 가장 확실합니다. 제 경우에는 이미 이천십구 년에 봐둔 아이엘츠 academic 성적이 있었고 일반 아이엘츠 academic, 그러니까 유케이브이아이 아닌 거죠. 지원하는 학교에서 일반 아이엘츠도 인정을 해줬기 때문에 그래서 이제 조건부 입학이 아닌 이제 무조건 입학, unconditional offer를 받았고, 그러다 보니까 굳이 유케이브이아이를 다시 보지는 않았어요. 다행히도. 제가 유-, 제가 아이엘츠를 볼 때만 해도 이제 학, 학원 선생님들도 굳이 유케이브이아이 안 봐도 된다, 일반도 인정이 된다라고 해서 저는 그때는 아무 의심 없이 그렇게 봤는데, 어, 최근에 이제 계속 법이 바뀌고 이렇게 비자를 신청하고서 이제 거절당한 썰 같은 거를 <laughs> 이제 접하다 보니까 이게 그냥 유케이브이아이 보는 게 마음이 편하겠구나 싶더라고요. 물론 가장, 그러니까 가장 정확한 거는 학교 홈페이지예요. 홈페이지 체크를 무조건 하셔야 합니다.
제 아이엘츠 점수를 <laughs> 공개하자면요. 총 두 번 봤고요. 두 번 다 아카데믹으로 봤고요. 저는 유학이 목적이니까. 처음 본 시험은 overall 육 점 오, 두 번째는 overall 칠 점 영이 나왔어요. 저는 막 희망하는 학교를 처음부터 정해놓은 건 아니었어서 overall 칠 점 영이면 갈 수 있는 학교들을 이제 시험 성적을 만들어 놓고 이제 지원, 찾아서 지원을 했어요. 영국 대학원은 대부분 overall 칠 점 영을 요구를 해서 많은 분들이 이 점수를 목표로 하고 있어요. 하는 걸로 알고 있어요, 저는. 다만 overall이 칠 점 영이면서 조건이 붙는 학교들이 많아요. 그래서 이게 골고루 잘 보시는 게 되게 중요해요. 제가 여기에 발이 묶였는데 overall은 칠 점 영이고 나머지 이제 each 점수도 육 점 영을 맞췄어요. 그런데 제가 이제 조금 top ranking 학교들 중에 좀 더 가고 싶은 학교들이 있긴 했는데 그 학교들은 writing이 육 점 오여야 된다는 조건이 또 붙은 거예요. 그런데 저는 이게 처음 봤을 때 제가 overall 육 점 오가 나왔다고 말씀드렸잖아요. 이때 writing이 오 점 오였고 정말 다시 공부를 해서 힘들게 영 점 오를 올려서 육 점 영을 만든 거기 때문에 이걸 다시 육 점 오로 올리는 거는 사실 좀 자신이 없었어요. 그리고 일단 빨리 끝내고 싶다는 생각도 좀 강했고 그냥 제 점수에 만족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제가 마지막으로 이제 조금 조언 아닌 조언을 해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요. 자세한 효과적인 공부법까지 이번 영상에서 다루기에는 너무 영상이 길어질 것 같아서 섹션별로 제가 어떻게 공부했는지에 대해서는 다른, 다음 영상에서 다루려고 해요. 일단 제가 오늘 드리고 싶은 말씀은 제가 학원의 힘을 빌리긴 빌렸어요. 근데 이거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드려볼게요. 일단 저는 하-, 사람마다 다르겠지만 아이엘츠라는 시험이 토익처럼 많은 사람들이 응시하지 않고 그리, 그렇게 일반적인 시험은 아니기 때문에 네이버 Blog 검색이나 교재만으로는 시험에 대한 이해도를 쭉 높이기에는 좀 충분하지 않다고 생각했어요. 좀 무리가 있다고 생각을 해서 어떤 시험이든 그 시험의 유형을 먼저 파악하고 그에 걸맞은 학-, 학습 전략을 택했을 때 가장 효과적으로 단기간 내에 필요한 성적을 딸 수가 있잖아요. 그래서 저는 유형 파악을 위해서 우선 이 책을 샀습니다. 이 기초 종합서라고 되어 있는데 서점 가서 봤는데 그냥 어떤 시험인지 알아보는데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리고 대충 어떤 시험이구나 정도는 이제 알아낸 다음에 해커스 주말 종합반을 한 달 다녔어요. 주말 한 달. 그러니까 토요일, 일요일 하루 네 시간씩, 토요일은 reading, listening을 했으면 일요일은 speaking, writing을 두 시간씩 하는 식으로. 그러니까 한 달 해봤자 뭐 과목당 여덟 시간씩밖에 안 되는 거죠.
저는 사실 학원에 그렇게 의존하는 편은 아니에요. 오랫동안 다닌다고 더 좋은, 좋다고 생각하지도 않고 돈도 너무 많이 들잖아요. 오랫동안 다니라고 추천드리고 싶진 않아요. 그런데 이렇게 생소한 시험이라면 유형 파악은 물론이고 내가 어떤 과목에 강하고 어떤 과목에 취약한지 알아보는 차원에서도 좋은 것 같아요. 예를 들어서 speaking의 경우에는 집에서 혼자 녹음을 하고 들어보고 스스로 첨삭까지 하는데 좀 한계가 있잖아요. writing도 마찬가지고 무엇보다 이런 것들은 본인 의지로 꾸준히 해나가는 게 굉장히 어려운 것 같아요. 제 경우에는 그랬어요. 그래서 writing의 경우에는 제가 운이 좋아서인지 일명 스타 강사라고 불리시는 분 수업을 들었는데 매주 과제를 내주시고 이제 제출하면은 다음 주에 첨삭해서 나눠주시면 이제 그 틀린 부분, 주로 어느 부분 틀린지 바로바로 볼 수 있으니까 강제적으로 하게 되는 것도 있고 어느 부분이 취약한지 좀 전문가한테 바로바로 피드백을 받을 수 있다는 점이 좋더라고요. 뭐 질문이 있을 때마다 질문도 바로바로 할 수 있고. 그래서 아이엘츠가 처음이다, 이 시험이 너무 생소하다 하시는 분들은 학원을 딱 한 달만 다니시고 이제 어떻게 해야 될지 좀 감이 잡히거든요. 그때부터 각자 본인의 스타일에 맞게 공부하시면 된다고 생각합니다. 이게 시험 비용만 해도 이십육만 원이고 두 번 본다고 하면 벌써 오십만 원이 넘어가잖아요. 그런데 이게 종합반 한 달 다니는데 제 기억으로 한 오십만 원 정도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유형 파악을 제대로 못한 상태에서 뭐 시험을 여섯 번, 일곱 번 본다 이런 것보다 장기적으로 봤을 때 이제 좀 더 효과적인 뭐 공-, 본인만의 영어 공부 스타일을 찾아내실 수도 있는 거고, 해서 저는 학원 한 달 정도는 이제 유형 파악을 위해서 다니시는 거 추천드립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렸듯이 영역별 공부 방법까지 여기서 다 다루기에는 너무 내용이 많아질 것 같아서 다음 영상에서 보다 자세히 말씀드리는 걸로 할게요. 여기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너무 감사드리고 구독이랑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뵐게요. 안녕.